최경자 의원님께서 신청하셨습니다. 최경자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천, 진정한 의병의 고장 제천으로 거듭나길 바라며 라는 오 분 자유 발언에 앞서 잠시 자료를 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제천시의회 최경자 의원입니다. 보훈의 달을 맞아 육이오의 참상과 곧 맞이하게 될 팔일오 광복의 날을 돌이켜 되새기고자 합니다. 당시 조선 반도에 의병이 일지 않은 곳이 없겠지만 본 의원은 그중 의병의 고장 제천에서 태어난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민족 상잔의 비극이 시작된 지 어제로 제육십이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그 비극의 시작은 바로 그보다 앞서 일본에 의해 야금야금 짓밟히던 조선의 운명에서 비롯된 것임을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일본은 천구백오 년 조선의 외교권을 빼앗기 위하여 강제적으로 을사늑약을 맺음으로써 조선에 치욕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올해로 백칠 년이 됩니다. 이름 없이 꽃잎처럼 사라져간 영령들의 아픔을 절절히 읊지 않더라도 우리의 정신과 얼 속에 살아 꿈틀거림을 느낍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사일까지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제천시 협의회에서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의 한국 의병활동 지역을 탐방하고 돌아왔습니다. 그곳에서의 항일 의병사 역시 후손인 우리에게 절절히 마음의 흔적을 남겨주었습니다. 최재형 선생님을 비롯한 애국지사들의 그 희생 또한 킬링필드처럼 존재했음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자료를 통해 보신 것처럼 아직 대한민국 정부의 손이 다, 많이 닿지 않아서인지 아니면 방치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어도 그곳의 항일 의병사적 관리는 참으로 안타깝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번듯한 묘비명을 세우라 하지도 나를 알아달라 하지도 않은 채 당신들의 목숨을 기꺼이 그리고 초계같이 조국의 독립을 위해 바쳤건만 의병의 고장 후예로서는 그냥 멈추고 아무것도 하지 않기에는 참으로 부끄러워 그냥 있을 수 없었습니다. 민간 자본으로 그나마 근근히 세워진 블라디보스톡의 의병 기념 흔적들은 관리조차도 매우 힘겨워 보였습니다. 더욱 안타까웠던 것은 블라디보스톡 의과대학 내에 세워졌던 안중근 의사의 기념비가 사라진 지 육 개월이 되었어도 누가, 언제, 무엇 때문에, 왜 철거되었는지, 철거된 기념비는 어디로 갔는지조차 알 수 없는 지경이었습니다. 본 의원은 이에 제천시 의회와 제천시에 다음과 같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러시아의 항일 의병사를 통해 제천이 의병의 고장으로서의 거점 확보 및 확고한 이미지 선점을 기하고자 하며, 둘째, 블라디보스톡 내 민간 차원의 의병사적 관리를 국가가 관리하도록 요구함에 있어서 제천시의 주도적 역할을 요구하고자 합니다.
즉, 정부와 중앙평통 그리고 주 러시아 한국 영사관의 그 관리의 사유를 공식적인 채널을 통해 제천의 이름으로 묻고자 합니다. 셋째, 제천 출신의 우덕순 선생님이 활동했던 러시아 블라디보스톡과 의병의 고장인 제천시와의 자매 결연 추진을 희망하며, 마지막으로 자매 결연으로 블라디보스톡과의 경제적 교류 활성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팔일 민주평통 제천시 협의회 정기회의에서는 이미 위원님들의 찬성으로 추진하기로 하였으며, 범시민적 서명을 통하여 위의 네 가지 제언은 다음 회기의 구체적 실천운동을 통해 추진할 예정입니다. 남의 땅에 있는 우리의 것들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그 누가 우리의 것들을 지켜주겠습니까? 그 어느 나라가 우리가 지킬 소중한 정신과 얼을 미리 일러 지켜주겠습니까? 마땅히 우리 의병의 고장 제천에서 먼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제천시에는 그 소용돌이 역사의 길목에서 풍란의 삶을 함께 하셨던 사할린 동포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는 의로운 누군가의 희생을 바탕으로 밟고선 디딤돌과 같은 빚이라 여기며 의병의 고장 제천에서 그 숨결이 다시 불타올라 그분들의 넋이라도 달래주고자 합니다. 제천 시민과 제천시 의회 그리고 제천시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최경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